이제 후드의 끈 통로를 붙여 보겠습니다. 자, 후드 중심을 기준으로 하시고 겉과 겉이 맞게 핀을 꽂아 주십시오. 그래서 쭉쭉쭉쭉쭉쭉 앞으로 가시면 단추단을 만들어 놓은 곳과 이제 그러니까 앞 중심선과 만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저는 가운데 한 번 한 번씩 이렇게 너치 표시를 해서 맞춰 갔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왔고 후드는 앞 중심선에서 끝나죠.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여기 만약에 시접을 제가 1cm를 줬잖아요. 시접이 없다고 치면 단추단의 중심과 딱 만나게 되겠죠. 왜냐하면 단추단의 중심이 앞 중심선이니까 앞 중심선과 이 후드에 시접이 없다고 완성선이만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요 지점 딱 단추단의 중간 지점까지 오게 되겠죠. 근데 우리는 시접을 1cm 줬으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에 약 5mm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여기서부터 단추단을 뒤집어서 앞 중심선, 앞 완성선으로 해서 딱 꺾어 주시고 단추단을 이렇게 뒤집었습니다. 그 다음 단추단 끝에 있는 1cm 시접도 뒤집어진 상태에서 약 5mm 정도의 차이가 난다. 그 이유는 후드 끝에, 후드 끈 통로 끝에 시접을 1cm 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cm 시접으로 저쪽까지 재봉해 가실 겁니다. 자, 잠깐 끊을게요. 이게 구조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 놓으시면 얘를 나중에 이렇게 꺾어서 뒤집으면 단추단하고 후드의 목선하고가 한 번에 이렇게 정리가 되죠. 깨끗하게. 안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마감이 처리가 되어 버립니다. 그러면은 깔끔하죠. 별도로 후드도 안 이어도 되고.
자, 그래서 저쪽 반대편까지 똑같이 가겠습니다. 반대편에서도 단추단을 완성선으로 딱 꺾고, 그 다음 여기 시접도 1cm 딱 꺾어 놨죠. 그 다음 길이가 폭이 5mm 차이가 난다. 얘도 꺾어서 뒤집어 보면 이렇게 깨끗하게 끝이 나죠. 자, 그러면 여기가 곡선이란 말이에요. 시접은 어차피 한번 돌아가야 되니까 곡선에 가위밥을 주십니다. 그리고 위쪽은 거의 직선이니까 별도로 안 주셔도 큰 상관이 없고요. 이제 안단분을 펼치셔서 상침을 해 주시겠습니다. 시접을 끈통로 쪽으로 보내서, 이게 일종의 안단이니까 시접을 넘겨서 재봉했습니다. 이제 상침을 놓아줘야죠. 상침 놓으실 때 이제 끈을 같이 안으로 넣어 주십니다. 여기도 뒤집으시고요. 끝 뒤집어 주시고, 상침은 얘만 놓을 수 있고 또 저기 단추단 전체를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핀으로 딱 뒤집어서 이제 고정을 해 주셔야죠. 고정하는 거는 제가 이렇게 지금 여러분한테 대충 보여드리지만 딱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평평한 곳에 가서 놓고 이렇게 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한다라는 것만 제가 보여드리고, 저도 평평한 곳에 가가지고 놓을 겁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 단추단도 예쁘게 갈무리 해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 끈요. 스트링 끈은 이렇게 끝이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해 주셔야 되죠. 근데 사실은 얘가 이거 한 겹으로 하거나 두 겹으로 하더라도 이렇게 한 번만 매듭이 져야 되는데, 제가 원단 이게 고무줄이 부족해서 뭐 대장장이 집에 옳은 거시기가 없다고 이런 게 잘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두 군데 연결을 해놨습니다. 두 군데 연결한 게 맞는 게 아닙니다. 한 군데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링 형태로 해서 중간에 요거 끼워 여시고 요로 들어가서 구멍으로 넣은 후에 요거 스토퍼 달고 스토퍼를 통과해서 다시 나오십니다. 그 다음 또 바깥으로 빼서 스토퍼 통과하고 안으로 넣어서 요 안에서 매듭 한번 지어 주시면 요 길이에 맞게, 너무 길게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거의 맞게 하시는 게 제일 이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편편한 곳에 가서 정확하게 스티치 할 수 있게, 울지 않게끔 스티치 할 수 있게 시침핀을 다 꽂아 주세요. 그거 꽂으면서 여기 단추단의 자리 또 같이 이것도 이렇게 접어서 같이 갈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십니다.